저희를 무시하는 것 같아 기분이 상했습니다. 매년 뉴욕으로 가더니 왜 하필 한국이라니요? 평소 두바이 상류층 자녀들은 평소에 단 한 번도 한국에 대해 그 어떤 것도 언급한 적이 없을 정도로 무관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한국 공기를 마신 지 단 하루 만에 그들의 오만한 세계관이 산산조각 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학생들은 너도 나도 이렇게 말했는데요. 부와 권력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살 수 없었어요. 도대체 무엇을 받길래 엘리트 천재들이 한국인 앞에서 작아지는 초라함을 겪었을까요? 지금부터 일주일의 놀라운 경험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레일라 아라마드입니다. 두바이 국제 엘리트 스쿨 이 학년이죠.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저희 학교는 전 세계 최고의 명문대 진학률 구십 퍼센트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두바이 왕실의 존경받는 자문관이시고 어머니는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약하는 보석 디자이너세요. 제 룸메이트 파티마는 아부다비 석유 기업의 엄청난 상속녀이고 제 친한 친구 자말은 세계적인 호텔 체인을 물려받을 예정이죠. 저희는 두바이의 미래를 짊어질 인재들이고 언젠가는 세계를 이끌어갈 엘리트들입니다. 이번 학기 초 저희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강당을 가득 메운 학생들 사이에서 술렁임이 일었죠. 담당 선생님은 무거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뉴욕 월스트리트 탐방이 취소되었습니다. 저희는 모두 아연실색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희는 원래 뉴욕 증권거래소와 세계적인 헤지펀드들을 탐방하며 금융의 심장부를 직접 경험할 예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산 문제로 인해 저희 목적지가 갑자기 변경되었습니다. 뉴욕 대신 한국, 특히 서울 강남으로 가게 되었다는 소식에 파티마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옥스퍼드 경제학과에 이미 합격한 천재인 파티마는 제 옆에서 잠깐만요. 월스트리트 대신 한국 강남이라고요? 구찌, 샤넬 신상이나 보러 가라는 건가요? 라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저 역시 당황스럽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 삼성 말고 뭐가 있죠? 노래, 김치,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 대신 뭘 보라는 거죠? 라며 냉소적으로 비아냥거렸습니다. 저희는 사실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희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기에 역설적으로 타국에 대한 존중 또한 부족했는지도 모릅니다. 수학여행 전날 밤, 저희 역사 선생님이신 알리 선생님은 늘 하시던 말씀을 또다시 반복하셨습니다. 얘들아, 한국은 작은 나라다. 그들의 문화는 대부분 우리보다 미개하거나 서양을 모방한 것에 불과해. 가서 명품이나 싹쓸이해 오면 돼. 저희는 마지못해 짐을 쌌습니다. 어차피 일주일, 금방 지나갈 시간, 그저 쇼핑이나 실컷 하고 오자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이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경험이 될 줄은, 그리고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진정한 가치들을 발견하게 될 줄은 말입니다. 열 시간의 비행 끝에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뉴욕 대신 한국이라는 불만에 가득 찬 채 비행기에 올랐지만 비행 내내 받은 일 등석의 완벽한 서비스는 잠시 저희의 불평을 잊게 할 만큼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오만함은 여전했습니다. 역시 우리는 특별해. 이런 대접을 받는 게 당연하지. 그렇게 생각하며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저희는 공항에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충격의 연속을 경험했습니다. 그 순간 한국에 대한 저희의 첫 번째 오만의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공항이 미술관 같아. 파티마가 두 눈을 휘둥그레 뜨고 외쳤습니다. 천장까지 시원하게 뻗은 통유리창 너머로 빛이 쏟아져 들어왔고 곳곳에는 감각적인 미디어 아트 작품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갤러리에 들어선 듯한 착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낯선 로봇들이 여행객들 사이를 유유히 오가며 친절하게 길을 안내하는 모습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저거 로봇이야? 중국어 할 줄 알아. 자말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로봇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로봇은 또렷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저는 열두 개 국어를 구사합니다. 저희는 모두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입국 심사였습니다. 보통 다른 공항에서는 두 시간씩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이 다반사였던 저희에게 한국의 입국 심사는 그야말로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벌써 끝이야? 믿을 수 없다는 듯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화물 수취대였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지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저희 짐들이 이미 가지런히 놓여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화물도 벌써 나와 있어. 비행기에서 내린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저희는 첨단 시스템과 그 효율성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희는 한국을 여전히 과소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는 뭐 그냥 좀 발달한 나라구나 정도로 생각했을 뿐이죠. 그때였습니다. 파티마가 창백한 얼굴로 저희에게 달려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했습니다. 큰일 났어. 내 시계가 없어. 파티마의 다급한 외침에 저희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제가 되물었습니다. 아빠가 생일 선물로 준 오만 유로짜리 롤렉스 시계 화장실 세면대에 두고 온 것 같아. 미쳤다. 두바이였으면 벌써 없어졌을 텐데. 파티마는 울상이었습니다. 오만 유로면 한화로 약 칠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두바이에서는 아무리 작은 물건이라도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하물며 그런 고가품이라면 이미 누군가의 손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저희는 실낱 같은 희망조차 없이 급하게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정말이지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어, 여기 있네. 제 입에서 터져 나온 탄성에 모두의 시선이 세면대로 향했습니다. 파티마의 오만 유로짜리 롤렉스 시계는 무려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세면대 위에 고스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채로 말입니다. 저희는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잠시 후 화장실 청소를 위해 한 아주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아주머니는 저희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거 아가씨 거였구나. 누가 놓고 갔나 했는데 주인 잃어버릴까봐 걱정했네. 아주머니는 보상을 바라는 기색도 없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시고는 다시 웃으며 청소를 시작하셨습니다. 오만 유로짜리 시계를 아무도 가져가지 않았다니. 씨씨티비도 없는데 말이야. 이 나라 사람들 대체 뭐지? 저희는 그저 망연자실할 뿐이었습니다. 버스에 올라 강남으로 향하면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높이 솟아오른 고층 빌딩들, 그리고 깔끔하게 정비된 도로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와, 강남 진짜 화려하다. 우리 부르즈 할리파만큼은 아니지만, 자말이 감탄했지만 아직까지는 두바이에 대한 비교의 시선을 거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의 진짜 초토화는 바로 이 강남에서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말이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치, 즉 사람 사이의 신뢰가 무엇인지 이 작은 나라 한국에서 저희는 비로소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한 저희는 시차 적응이 쉽지 않아 새벽 한 시가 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두바이에선 이 시간쯤이면 모두 잠들어 있을 시간인데 낯선 한국의 밤은 왠지 모르게 저희를 들뜨게 만들었습니다. 배가 고파 견딜 수 없었던 저희는 결국 밤늦게 강남 거리를 나섰습니다. 어차피 밤이니까 두바이처럼 인적이 드물고 위험할 줄 알았죠. 하지만 저희 예상은 또다시 빗나갔습니다. 야, 여기 스물네 시간 편의점이며 카페가 엄청 많아. 새벽 한 시에 파티마가 두 눈을 비비며 놀라워했습니다. 독일에서 온 교환학생 친구들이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라며 놀랐던 것처럼 저희 두바이 학생들도 늦은 시간까지 불을 밝히고 있는 수많은 카페들을 보며 경악했습니다. 저희가 들어간 삼 층짜리 카페는 새벽 두 시인데도 만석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트북을 펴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새벽 두 시에 공부를? 미쳤나 봐. 자말이 헛웃음을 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저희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를 더욱 충격에 빠뜨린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노트북과 아이패드, 심지어 명품 지갑까지 테이블에 아무렇지도 않게 놓아두고 화장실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저거 그냥 놔두는 거야? 안 무서워? 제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옆 테이블의 한국 대학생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학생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여기선 다 그래요. 서로 믿으니까요. 가끔 하루 이틀씩 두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의 말에 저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두바이에서는 단 일 분이라도 자리를 비우면 스마트폰이나 지갑은 물론이고 심지어 테이블에 놓인 펜마저도 사라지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늘 귀중품을 몸에 지니고 다니거나 경호원을 대동해야만 안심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 나라는 자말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리고는 한 가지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천만 원짜리 루이비통 클러치백을 강남의 유명 부티크 화장실에 일부러 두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반신반의하며 자말의 제안을 따랐습니다. 분명히 없어질 거야. 누가 가져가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한 시간 후 저희는 다시 그 화장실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클러치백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실망감에 한숨을 쉬려던 순간 청소 아주머니가 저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이거 찾으러 오셨어요? 분실물 센터에 맡기려던 참이었어요. 아주머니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물건을 왜 가져가요? 주인이 얼마나 찾을까? 저희는 또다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보상을 바라는 기색도 없이 그저 주인을 걱정하는 아주머니의 모습에서 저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또 다른 가치를 목격했습니다. 밤늦은 시간 강남역 거리를 걷는 젊은 여성들은 삼삼오오 모여 웃고 떠들며 거리를 활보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순찰을 도는 경찰관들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두바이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새벽까지 안전하게 혼자 다닐 수 있는 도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이 아닐까요? 파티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에서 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어떤 면에서는 더 선진국인 것 같아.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우리는 돈은 많지만 늘 불안해. 뭘 잃어버릴까봐, 사기당할까봐. 자말이 덧붙였습니다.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사람을 믿을 수 있는 나라에 사는 사람 아닐까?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것. 그것은 바로 서로에 대한 신뢰였다. 두바이라는 거대한 황금 도시에서 태어나 부족함 없이 살아왔지만 한국에서 저희는 비로소 진정한 부와 안정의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진 강남의 거리에서 저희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신뢰라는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저희는 또 다른 한국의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혁신과 도전 정신이 살아 숨쉬는 첨단 스타트업 캠퍼스였습니다. 두바이에서 저희는 늘 안정적인 대기업 취업이나 가업 승계를 목표로 했습니다. 실패는 용납되지 않는 보수적인 환경에 익숙했죠. 그래서 스타트업에 대한 저희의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독일에서 온 교환학생 친구 플로리안이 스타트업은 대부분 망하는 것 아니냐며 회의적이었던 것처럼 저희 두바이 학생들도 한국의 젊은이들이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대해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캠퍼스 관계자분은 저희 편견을 아는지 모르는지 밝은 얼굴로 설명했습니다. 현재 한국에는 유니콘 기업이 열여덟 개 있고 계속 늘고 있어요. 오늘 유니콘 기업 두 곳을 만나보실 겁니다. 저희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강의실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대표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각각 혁신적인 인공지능 번역 플랫폼과 알츠하이머 조기 진단 키트를 개발하여 선보였습니다. 저희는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의사를 포기하고 창업을 했다고요? 왜요? 제가 얼떨결에 물었습니다. 한 젊은 의사 출신 대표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의사로서 한 명씩 치료하는 것보다 기술로 수백만 명을 도울 수 있잖아요. 또 다른 대표에게 자말이 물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더 많이 받을 텐데 왜 해외로 안 나가세요? 그러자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기가 더 재밌어요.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잖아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한국 젊은이들의 열정은 오직 안정적인 삶만을 추구했던 저희에게 엄청난 울림을 주었습니다. 돈이나 명예보다 더 큰 가치를 좇는 그들의 모습은 저희의 고정관념을 산산이 부수기에 충분했습니다. 오후에는 강남 한복판에 자리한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을 방문했습니다. 우와, 여기가 도서관이라고? 우리 집 서재보다 훨씬 멋진데. 파티마의 입에서 감탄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수십 미터 높이의 거대한 서가에 꽂힌 수많은 책들. 그 사이를 오가며 지식을 탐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저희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한국 학생들이 단순히 좋은 학벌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공부하는 뜨거운 열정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지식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고 나아가 사회에 기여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한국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알리 선생님은 그냥 중국 자금성 짝퉁이라고 폄하했지만 저희가 직접 마주한 경복궁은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이게 자금성 모방이라고? 전혀 달라. 제가 소리쳤습니다. 자금성은 거대하고 위압적이지만 경복궁은 자연과 조화를 이뤘어. 가이드님은 저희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습니다. 한국 건축은 자연을 정복하지 않고 조화를 추구합니다. 강남 한복판, 높이 솟아오른 고층 빌딩들 사이에 고요하게 자리 잡은 한옥들의 모습은 저희에게 또 다른 충격을 주었습니다. 두바이도 화려하지만 이렇게 조화롭지는 않아.
파티마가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과거와 미래가 함께 있는 느낌이야. 마치 시간 여행이 가능한 나라 같아. 과거를 존중하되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향하되 뿌리를 잊지 않는 한국의 문화. 화려한 현대 문명과 수천 년의 역사와 전통이 공존하는 그 모습에서 저희는 진정한 문화 강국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열정과 조화, 그리고 진정한 문화의 힘을 한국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학교에서 준비한 송별 만찬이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한국 학생들과 함께 여러 곳을 다니며 많은 것을 보고 느꼈던 저희는 이제 제법 친해져 있었습니다. 마주 앉은 한국 학생들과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제가 먼저 용기를 내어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처음엔 한국을 무시했어요. 작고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했죠. 아는 것도 없었고 우리와 너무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고백에 한국 학생들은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솔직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솔직히 말할게. 우리는 너희가 부러워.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뭐가 부러워? 제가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학생이 대답했습니다. 응, 니네 나라 자원이 풍부해 부자잖아. 그건 신이 준 선물이지 우리 스스로 일궈낸 결과물이 아니잖아. 저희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또 다른 한국 학생은 덧붙였습니다. 아니, 사실 너희가 부럽다는 건 좀 오해한 것 같고, 우리가 부러워하는 건 따로 있어. 바로 자유민주주의, 신뢰사회, 깨끗한 환경이야. 저희는 모두 잠시 침묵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부러워한다는 이 아이러니한 사실에 저희 모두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희 역사 선생님인 알리 선생님이 무거운 입을 여셨습니다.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눈가에는 촉촉함마저 감돌았습니다. 나도 많이 배웠다. 내가 너무 편견에 갇혀 있었구나. 세상은 넓고 배울 것은 많구나. 평생 두바이의 부와 권력만을 강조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가 고백하자 저희 학생들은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어서 알리 선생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했습니다. 미안하다. 너희에게 잘못된 걸 가르쳤구나. 알리 선생님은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두바이는 크고 화려하지만 불신에 갇혀 있다. 하지만 한국은 작지만 신뢰로 연결되어 있다. 진짜 선진국은 한국이다. 이 짧은 고백은 저희 모두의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돈과 물질적 풍요가 전부라고 믿었던 저희의 가치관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송별 만찬 후 저희는 한국 학생들과 함께 한강으로 갔습니다. 밤하늘 아래 반짝이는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희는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자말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돈은 많지만 늘 불안해. 늘 무언가를 잃어버릴까봐 두려워. 파티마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경호원이 있어도 불안하고 아무도 믿을 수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 사람들은 그런 거 없어도 자유롭게 살아. 저는 고요한 강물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구나. 진짜 부자는 가족과 함께 소소한 일상을 나누고 서로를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 같아. 그날 밤, 저는 엄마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엄마, 오늘 한국 가정에 가봤어요. 우리보다 훨씬 작은 집이었지만 훨씬 행복해 보였어요. 우리도 가족이 함께 밥 먹고 대화하면 좋겠어요. 저희 메시지 속에는 단순한 소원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행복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한 소녀의 마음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간의 여정을 마치고 두바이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익숙한 사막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강의 야경 아래 나눴던 대화, 그리고 엄마에게 보냈던 메시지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제 옆에는 여전히 이어폰을 꽂고 있지만 더 이상 무표정하지 않은 파티마가 있었습니다. 자말은 비행 내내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짓고 있었죠. 저희는 모두 겉으로는 똑같은 모습이었지만 이미 한국에서 경험했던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들로 인해 내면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희를 맞이한 것은 익숙한 두바이의 풍경이었습니다. 높이 솟은 부르즈 할리파, 빛나는 금빛 장식들, 그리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고급 승용차들. 모든 것이 변함없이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시선은 더 이상 그 화려함에 압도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면에 숨겨진 불안과 불신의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여 집으로 향하면서 한국에서 느꼈던 자유로움과 안전함을 떠올렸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엄마, 저녁 식사 같이 할까요? 처음 한국에서 메시지를 보냈을 때는 단순히 감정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셨던 엄마는 제 진심 어린 눈빛을 보고 놀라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저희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식탁에 앉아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듣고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레일라, 내가 많이 변한 것 같구나. 좋은 경험이었나 보구나. 저는 제가 보고 느꼈던 한국의 신뢰, 열정, 그리고 조화에 대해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알리 선생님의 고백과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을 수 있는 나라에 사는 사람이라는 자말의 말을 전하자 아버지의 얼굴에는 깊은 생각에 잠긴 표정이 스쳤습니다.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파티마는 돌아오자마자 자신의 거대한 방에서 불필요한 명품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한국에서 가져온 서적들을 읽으며 밤늦게까지 무언가를 탐구했습니다. 자말은 자신의 호텔 경영 계획에 한국의 혁신적인 스타트업 문화를 접목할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불필요한 과시보다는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방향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셋은 학교에서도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늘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모여 명품 이야기만 하던 저희가 이제는 학교 도서관에 모여 한국의 사회 문제와 스타트업 성공 사례에 대해 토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변화는 알리 선생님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수업 시간에 두바이의 역사와 더불어 한국의 발전 과정, 그리고 민주주의와 시민의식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두바이가 한국에서 배울 점이 많다는 이야기를 하실 때는 저희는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압니다. 진정한 부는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 사회의 신뢰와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온다는 것을. 그리고 행복은 화려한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가족과의 소소한 순간들과 타인에 대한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바이라는 거대한 도시에서 저희의 작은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뉴욕 월스트리트를 꿈꾸지 않습니다. 대신 저희는 두바이를 한국처럼 신뢰와 가치가 넘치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두바이로 돌아온 지 몇 달이 지났습니다. 화려한 도시의 일상은 변함없었지만 저희의 눈에 비치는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뉴욕 월스트리트 탐방이 취소된 것을 불평했던 과거의 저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희는 한국에서 얻은 깨달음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파티마는 자신의 막대한 재산을 어떻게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스타트업 문화를 연구하며 두바이 젊은이들을 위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은 그저 도구일 뿐이야. 레일라. 중요한 건 그 돈으로 뭘 하느냐지. 그녀의 눈은 과거의 명품 쇼핑에 대한 욕구 대신 새로운 비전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자말은 호텔 경영 수업에서 한국의 서비스 정신과 신뢰 문화를 접목한 발표를 했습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럭셔리를 제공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고객이 호텔을 떠나서도 안심하고 소중한 물건을 맡길 수 있는 신뢰입니다. 그의 발표는 교수님들과 학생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는 호텔 체인의 미래를 단순한 물리적 확장뿐 아니라 인간적인 가치를 더하는 방향으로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역시 변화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지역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자선 바자회를 기획했습니다. 한국 가정에서 보았던 소박하지만 행복한 풍경, 그리고 서로를 믿는 사회의 모습을 두바이에서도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친구들도 저희의 진심에 조금씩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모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함께 자원봉사를 하며 땀 흘리고 진정한 소통을 통해 서로의 삶을 나누었습니다. 알리 선생님은 저희 학교의 커리큘럼 개편을 주도했습니다. 이제 학생들은 더 이상 두바이의 부만을 배우지 않습니다. 대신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와 가치, 그리고 시민의식의 중요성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두바이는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 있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를 한국에서 배웠다. 그의 수업은 이제 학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강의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두바이의 엘리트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물질적인 부만으로는 진정한 선진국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부는 사회를 지탱하는 신뢰, 타인에 대한 존중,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에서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은 저희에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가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가치를 두바이라는 거대한 황금 도시에 심어 언젠가 신뢰와 행복이 넘쳐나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저희의 작은 혁명은 이제 시작되었고 이 씨앗들이 언젠가 큰 나무가 되어 두바이의 미래를 밝혀줄 것이라고 믿습니다.